안녕하십니까. 오늘은 한국전력에 대해서 분석해 보겠습니다. 한국전력이 주가가 한번 세게 반등을 줬어요. 보면은 지금 고점이 만 팔천팔백 원인데 플러스 구 점 구사 퍼센트까지 올라갔네요. 매수와 매도를 보면 지금 키움증권에서 상당히 매수 쪽이 많이 들어오고 있죠. 자, 보면 연속 사 일 올라갔어요. 거래량이 굉장히 많이 터졌네요. 오백이십만 주 정도 터졌네요. 거래 대금이 백만 원, 천만 원, 억, 십억, 백억, 구백오십억 정도 터졌어요. 천억 정도 터졌는데 시총이 지금 억, 십억, 백억, 천억, 일조, 십일조 정도 되는데 이 한국전력이 주가가 굉장히 한번 많이 빠졌어요. 지금 이렇게 되다 보니까 주가를 한번 세게 오버슈팅은 아니에요. 아직까지는 한 이만 삼천 원까지 와줘야 되는데 지금 그렇게 우리가 생각하는 만큼 주가가 많이 반등을 주지 않았어요. 지금 자, 보면은 또 체결 강도를 한번 봐야 될 것 같아요. 보면은 여기서 보면은 지금 체결 강도가 매수가 육십사 퍼센트 정도 나왔어요. 오늘 좀 분위기가 좋았죠. 그리고 삼백만 원 이하가 지금 이만 건 정도 나왔고 매도 쪽이 한 만 건 정도 나왔어요. 이렇게 해서 뭐 오십 퍼센트 정도 차이가 난다는 것은 지금 개인들이 상당히 매수세가 들어와 있다. 여기서 이제 저평가돼 있다. 또는 주가가 많이 낙폭 과대 종목으로 갈 수밖에 없습니다. 이런 쪽으로 봤을 때는 더 이상 뭐 어떻게 표현을 할 수가 없습니다. 지금 오억 초과도 좀 나오고 있고 오억 이하가 의외로 많이 나왔어요. 여기 보면은 한 칠십칠 건 정도 나오고 있죠. 자, 이것만 봐도 뭐 한 삼백오십억 정도는 나오고 있습니다. 자, 이 체결 강도는 분위기는 좋았는데 워낙 한국전력이 주가가 많이 빠졌기 때문에 그런 현상이 일어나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저희 생각이 듭니다. 자, 코스피를 한번 보면은 요즘 분위기가 좀 좋아요. 뭐 이천백 포인트 정도가 됐는데 이 정도에서 우리가 굉장히 많이 공포심을 느꼈어요. 뭐 천팔백 포인트 간다, 뭐 천육백, 뭐 천사백 다 쓸데없는 잡소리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미래는 아무도 모릅니다. 자, 근데 주가가 이렇게 올라가죠. 코스피가 지금 한국전력만 보고 말씀드리는 게 아니고 일단 코스피를 한번 보고 분위기를 한번 보여야 될 것 같아요. 근데 분위기는 좋습니다. 이렇게 물론 캔들 차트는 그렇게 싹 어, 시원시원하지 않아요. 그런데 지금 분위기는 좋다. 앞으로 뭐 여러 가지 지금 뭐 이동평균선 이십일선부터 해서 여기서 지금 올라가고 있는데 이걸 한번 또 여기서 우리가 또 찬물을 또 끼얹는 그런 또 악재가 나와야 되는데 지금 악재는 더 이상 나올 수가 없습니다. 뭐 우크라이나 전쟁, 뭐 코로나, 뭐 여러 가지 뭐 인플레이 뭐 이런 거 이제 더 이상 이제 나와도 뭐 환율, 뭐 유가, 뭐 악재 더 이상 어떠한 악재가 나옵니까? 그러니까 거래량이 바닥에서 약간 반등 주다가 지금 살짝 반등을 줬어요. 이렇게 거래량이 지금 그렇기 때문에 분위기는 음, 더 이상 악재가 많이 나오기 때문에 우리가 다 아는 악재는 악재가 아니라는 그런 이론이 있습니다.
자, 한국전력의 또 차트를 보면은 예, 일봉 차트를 보겠습니다. 지금 이만 오천 원인데 지금 굉장히 많이 어, 적정 주가가 한 이만 원이라도 잡았을 때 이렇게 굉장히 많이 빠졌단 말이에요. 지금 이만 원 이천 원 정도. 이 정도에서 지금 한국전력이 계속 놀아야 되는데 지금 여기가 지금 깨지고 나서 상당히 많이 투매가 나온 것 같아요. 이렇게 보면은 여러분들 굉장히 많이 던지라는 이런 투매. 예. 이제 여러분들이 좀 여기서 좀 많이 던진 것 같아요. 공포심을 느끼는 거죠. 이 공포심에 또 매수를 들어가야 되는데 쉽게 뭐 반등을 주지 않았어요. 역시 한국전력의 세력들은 타고나다. 음, 노벨상 받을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오늘의 포인트는 한국전력이 투매가 나왔는데 바로 반등을 주지 않고 역시 바닥을 기었다. 이것은 상당한 악재죠. 악재는 여러분들한테 뭐 말씀드리지만은 뭐 간단합니다. 뭐 여러 가지 음, 제가 개인적으로 뭐 살짝 리포트를 갖고 왔어요. 지금 뭐 킬로와트당 이백이십구 원, 뭐 한 일 년 전보다 한 세, 세 배 정도 전기요금을 인상을 했습니다. 지금 저도 뭐 전기요, 전기요금이 한 만 칠천 원 나오던 게 지금 한 이만 이천 원까지도 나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오늘 뭐 주가가 한번 반등을 했는데 이 반등한 이유는 예, 한전의 이 사채 발행 한도를 두 배에서 최대 다섯 배까지 늘리는 한전법 개정안이 발의했습니다. 이렇게 나왔어요. 이건 뭐 국회의원들이 하겠죠. 근데 뭐 한 십육조 원 정도 되는데 이 산업통상자원부 장관이 승인하면, 쉽게 해서 뭐 사인만 하면 그 다음에 다섯 배 넘는 회사채를 발행할 수 있다. 이렇게 나오니까 뭐 한번 급등을 했죠. 뭐 다른 거는 좀 안 좋은 악재들이죠. 그리고 한국전력은 거의 다 뭐 자회사들이 거의 다 뭐 여기서 보면 나오죠. 자, 계열회사 현황을 보면 상, 어, 상장되어 있는 어, 한국전력공사, 뭐 한전, 뭐 이렇게 기술, 한전 케이피에스가 나오는데 여기서 보면은 어, 비상장회사가 서른 개 정도 되는데 이쪽에서 한국전력이 굉장히 많이 다 전기를 사오는 거예요. 계열사 여섯 개에서 전기요금을 사와서 민간인한테 또 전기요금을 주는 것 하나의 뭐 중간 마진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지금 보면은 이쪽에서 지금 어 뭔가 모르게 적자가 상당히 많이 나오고 있는데 지금 뭐 십이조, 뭐 오조, 뭐 해서 뭐 십조 뭐 이렇게 나오기 삼 분기에 십조, 벌써 뭐 한 삼십조 가까이 되니까 올해 한 뭐 삼십조 이상 영업 적자를 보고 있다. 그 때문에 전기요금을 뭐 어떠한 사채 발행까지 해서 음 여기서 또 개정 법을 바꿔버리는 거죠. 우리나라가 뭐 우리나라 자체 스스로 해서 법을 바꿔서 이걸 어떻게 한번 해보자 이런 식으로 지금 나오고 있는 거죠.
자, 근데 여기서 이게 보면은 좀 단점이 뭐냐면은 연 육 퍼센트예요. 이 연 육 퍼센트 정도 되면 상당한 이자예요. 이게 지금, 아, 그렇기 때문에 거의 뭐 사채 발행 이렇게 나오고 있는 거죠. 지금 연 한 이 점 오 퍼센트, 뭐 삼 퍼센트 이 정도가 좋거든요. 안전하거든요. 연 육 퍼센트면은 한 오 년, 십 년을 내다봐도 이게 뭐 더블이라는 거죠. 두 배 간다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이게 사채 발행의 의미가 상당히 강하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정부에서 그래도 삼십 조의 적자를 받기 때문에 이걸 어떻게 하든 만회를 해야 된다는 거죠. 최소한 이 한국전력이 여기는 와 있어야 돼요. 지금은 어디쯤 와 있어야 되냐? 최소한 이만 오천 원 여기 상위권에서 놀아야 된다. 지금 이 정도는 일, 이, 삼 개인들을 죽이는 하나의 작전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지금 한국전력이 이렇게 주가를 많이 뺄 필요는 없어요. 지금 월봉 차트를 봐도 지금 여기서 지금 뭐 현대차 그룹이 지금 뭐 그 한전부지를 뭐 십일 조에 뭐 사들인다고 했을 때 거의 뭐 한 오조 커녕 뭐 한 칠 조 정도 수익을 봤죠. 근데 제가 봤을 때는 거의 뭐 한 십 조 정도 이상은 수익을 본 것 같습니다. 십일 조면 십일 조만큼 거의 다 수익을 봤기 때문에 이때는 뭐 주가가 상당히 많이 올라갔어요. 그것도 일, 이, 삼, 사 년 정도 이 자산이 상당히 많이 늘어났는데 이 십일 조를 지금 일, 이, 삼, 사, 오, 육, 칠, 칠 년 동안 다 까먹은 거야. 지금 이렇게. 야, 이 칠 년 동안 칠 조를 까먹, 십일 조를 까먹은 거죠. 이거를 지금 한국전력이 상당히 심각하다. 그럼 앞으로 또 삼십 조를 또 까먹는다는 거죠. 그러니까 십일 조 벌어가지고 삼십 조를 까먹었으니까 이십 조가 지금 적자라는 얘기죠. 이 이십 조를 어떻게 해야 된다? 전기요금을 인상하니까 이 전기요금 인상해도 지금 뭐 쉽게 나올 가능성이 없습니다. 적자는 계속 높아지고 따라갈 수가 없는 거예요, 지금. 그러니까 여기서 우리가 반등을 줄 수 있는 것은 법을 바꿔서 뭐 회사채를 바-, 뭐 마-, 발행을 한다 해도 연 육 퍼센트의 상당한 이 고금리라는 얘기죠. 그렇기 때문에 지금은 전기요금을 최소한 열 배 이상은 올려줘야 된다는 거죠. 그럼 제가 뭐 이만 원 내던 걸 지금 이십만 원을 내라는 얘기죠. 그럼 굉장히 개인들한테 부담감이 많이 간다는 거죠. 우리나라 세대수가 이천만 명이 넘죠. 그렇기 때문에 민간인한테는 어느 정도 전기요금을 지금 세 배 올렸는데 앞으로는 조금만, 조금씩 올리고 천천히 올리고, 예, 기업들한테 굉장히 많이 올려야 돼. 지금 삼성전자나 뭐 에스케이 하이닉스 이쪽에서는 이십사 시간 풀 반도체로 지금 만들기 있기 때문에 전기요금을 일 년에 일 조도 안 내요. 근데 영업이익을 상당히 많이 내고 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쪽에다가 전기요금을 상당히 많이 부과를 해줘야 된다. 얼마 정도 부과를 해준다? 에스케이하이닉스, 삼성전자에다가 최소한, 어, 이 조, 삼 조 정도의 전기요금을 내야 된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이 법을 발의를 해야 된다는 거죠. 국회의원이 쓸데없는 거 자꾸 발행해서 돌려막기 할 필요가 없다는 거죠, 지금. 그러니까 개인들이 지금 굉장히 고통에 와 닿는 게 뭐냐면은 이런 것들이죠. 한전법 개정안 이렇게 만드는데 중요한 건 이 사채 발행이라는 거죠. 어, 지금 거의 뭐 산업 쪽에 전기요금을 올리자는 얘기가 많이 나오거든요. 기업들은 엄청 싸게 전기요금을 얻어서 영업이익을 많이 내고 있다는 거죠. 물론 중소기업이나 뭐 또 영세업장에서는 또 부담감이 가겠죠. 하지만은 그래도 대기업이 전기요금을 많이 부담한, 그것도 최소한 일 조, 이 조 정도 내줘야 된다. 그렇게 해야 이 적자폭을 좁힐 수가 있는 거죠. 굉장히 많이 도망가는데 쫓아가는 게 너무 늦어요. 또 법안이 이렇게 천천히 간다는 것도 문제가 있는 거죠. 자, 그렇기 때문에 일단은 뭐 한국전력에 대해서 호재는 나왔습니다. 뭐 좀 법을 바꿔서라도 주가를 끌어올리겠다, 이런 큰 의미를 두는 것 같아요. 자, 그렇기 때문에 앞으로 이 한국전력의 포인트는 최소한 이만 삼천 원대까지 가니까 지금은 계속 이만 원대 아래에서 놀 가능성이 높아요. 오늘도 뭐 고점이 만 팔천팔백 원인데 지금 조금 빠졌어요, 이렇게. 근데 워낙 바닥이 있기 때문에 앞으로는 더 반등할 수 있는 기회는 있다. 얼마까지? 이만 삼천 원까지는 볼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그 이상은 아직까지는 볼 수가 없습니다. 자, 오늘은 한국전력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 좋아요, 구독 팍팍 찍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